저에게는 간절한 꿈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곁에 있는 친구 같은 대통령이 되는 꿈입니다. 이를 위해서 저는 광화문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권위와 불통의 상징인 청와대를 국민께 돌려드리고 집무실을 광화문 정부 청사로 옮기겠습니다. 공무원들과 머리를 맞대고 앉아서 토론하고 퇴근길엔 남대문 시장에서 국민과 소주 한 잔 나눌 수 있는 서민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광주 양동시장에서, 대구 서문시장에서, 부산 짜갈치시장에서 국민들과 만나 막걸리 잔 기울이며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대통령의 24시간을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우선 권위적인 대통령 문화를 청산하겠습니다. 준비를 마치는 대로 지금의 청와대에서 나와 광화문 대통령 시대를 열겠습니다. 참모들과 머리와 어깨를 맞대고 토론하겠습니다. 국민과 수시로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주요 사안은 대통령이 직접 언론에 브리핑하겠습니다. 퇴근길에는 시장에 들러 마주치는 시민들과 격의 없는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때로는 광화문 광장에서 대토론회를 열겠습니다. 대통령의 제왕적 권력을 최대한 나누겠습니다. 권력기관은 정치로부터 완전히 독립시키겠습니다. 그 어떤 기관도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할 수 없도록 견제장치를 만들겠습니다. 낮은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국민과 눈높이를 맞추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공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대통령과 청와대, 정부의 고위공직자부터 깨끗해야 합니다. 반칙으로 특권을 누려온 인사는 고위공직에 앉는 일이 없도록 원천적으로 배제하겠습니다. 참여정부 시절 저 문재인은 가장 깐깐하게 인사검증을 했던 민정수석이었습니다. 그때의 자세와 기준을 더욱 확고히 가져가겠습니다. 병역 면탈, 부동산 투기, 세금 탈루, 그리고 위장전입, 논문 표절과 같은 5대 비리 관련자는 결코 고위공직에 오를 수 없게 하겠습니다. 국민의 의무를 회피하고 면탈하는 것은 자유일지 몰라도 그가 권력과 명예까지 가지게 해서는 안 된다고 믿습니다.
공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대통령과 청와대, 정부의 고위공직자부터 깨끗해야 합니다. 반칙으로 특권을 누려온 인사는 고위공직에 앉는 일이 없도록 원천적으로 배제하겠습니다. 참여정부 시절 저 문재인은 가장 깐깐하게 인사검증을 했던 민정수석이었습니다. 참여정부 시절 저 문재인은 가장 깐깐하게 인사검증을 했던 민정수석이었습니다.
참여정부 시절 저 문재인은 가장 깐깐하게 인사검증을 했던 민정수석이었습니다.
그때의 자세와 기준을 더욱 확고히 가져가겠습니다. 병역 면탈, 부동산 투기, 세금 탈루, 그리고 위장전입, 논문 표절과 같은 5대 비리 관련자는 결코 고위공직에 오를 수 없게 하겠습니다. 병역 면탈, 부동산 투기, 세금 탈루, 그리고 위장전입, 논문 표절과 같은
병역 면탈, 부동산 투기, 세금 탈루, 그리고 위장전입, 논문 표절과 같은
국민의 의무를 회피하고 면탈하는 것은 자유일지 몰라도 그가 권력과 명예까지 가지게 해서는 안 된다고 믿습니다. 저 문재인, 깨끗해서 자랑스러운 대통령 되겠습니다. 공정해서 믿음직한 대통령 되겠습니다. 따뜻해서 친구 같은 대통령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 모두의 대통령 되겠습니다.